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메타버스 섹터 지금 삼 편 이어가고 있는데 혹시 일 편 안 보신 분들 일 편 보시고 제가 이 종목을 선정한 어, 방법 그런 것들만 참조해 주시면 되고, 뭐 종목만 궁금하신 분들은 종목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종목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위지윅 스튜디오 요것도 이평선들 이쁘게 모인 상태에서 결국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고, 음, 요것도 아, 제가 지금 정배열만 너무 얘기해서 이거 정배열 무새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하는데, 여기 오일선 계속 상승 이어가면 오일선 올라갈 거고 백이십일선 깔려있고 그 다음 이십일선 먼저 그리고 육십일선 이렇게 하면 한 이런 그림 안에서는 정배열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그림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 근데 제가 일, 이 편에 봤던 종목보다는 그래도 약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 전에 봤던 종목들은 지금 이백사십일선 여기 라인 있죠. 이백사십일선을 거의 근접하거나 돌파하는 그림들 많이 나왔었는데 여기는 아직 좀 올라가려면 어, 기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 전고점 요 라인들, 그리고 여기 저항이 됐던, 그러니까 지지였죠. 여기 지지가 됐던 라인 그리고 저항이 됐던 라인 일차는 요 가격대 이만 천사백 원, 이만 천사백 원 정도 되는 가격대를 먼저 돌파해 주는 게 이제 문-, 첫 번째 숙제. 두 번째는 여기 백이십일, 이백사십일선, 죄송합니다. 이백사십일선입니다. 이백사십일선 내려오고 있으니까 요 지점을 터치 혹은 급등시켜주는 요런 그림 만들어주는 게 두 번째 숙제로 보입니다. 어, 어쨌든 뭐 차트 나쁘지 않고 그림상 역시 크게 보면 헤드 앤 숄, 역 헤드 앤 숄더입니다. 역 헤드 앤 숄더 요 그림도 잘 보이니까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종목도 고점 대비 많은, 어, 눌림 받았다, 많은 조정 받았다는 거 보이고, 어, 이 앞에는 살벌했죠. 여기 그냥 뭐 음봉이 몇 개 보이지도 않고 음봉 조정 조금 있어도 정말 가파르게 올라갔던 종목이니까 한번, 어, 주의 깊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코세스입니다. 코세스, 아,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거의 맞아 있는데 어쨌든 요런 종목들 지금 정배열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 제가 정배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네요. 메타버스를 리뷰하면서부터 그만큼 흐름이 지금 이미 좋게 가지고 있다 이런 거고, 요런 매집봉들도 굉장히 많은 게 분명히 좋은 걸로 보이는데, 일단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오일선이 백이십, 이백사십일선 제외하고 정배열을 약간 만든 포인트가 대략 한 요 부분과 그 다음에 돌파됐을 때 이백사십일선 위에서 노니까 요때 살짝 급등 나왔네요. 요때 종가 칠 퍼센트까지, 칠 퍼센트까지 급등 만들어주면서 좋은 흐름, 그리고 지지는 항상 오일선에 있는 상태로 가다가 한번 눌림 강하게 줬네요. 요거 한번 한번 여기 공포를 한번 만들어 줬네요. 이거 이평선 너 이십일선 또 깼고 이제 이백사십일 선 깨고 내려간다. 약간 요런 공포를 줬지만 이백사십 일 전에 한번 멈췄고, 멈춘 가격대는 이전에 약간 박스권 그렸던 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요 가격대 한번 지지받으면서 이백사십일 선과 육십일 선 가까이 가, 도착하는 위치에서 한번 지지받고 최근에 급등 한번 만들어 줬네요. 요 만들어 준 게 중요하고, 그 다음 고점대를 일단, 어, 깨지 않고 마지막 거래를 잡아줬다는 거. 어, 근데 조금은 위험한 게 어쨌든 음봉상 이 점 팔 퍼센트 일단 상승해서 보여주긴 했는데, 음, 음봉인 그림에서 거래량이 터뜨렸다는 거는 아, 조금은 역시 주의를 해야 된다. 하지만 정배열 상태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 상승 여지는 괜찮다. 요런 장점과 단점이 꽤 교차하고 있는 종목인데, 음, 그럴 만한 이유는 일단 여기 고점대 라인 있고 위에부터 올라가면 매물대가 역시나 아래 위로 움직였던 매물대들이 꽤 많이 남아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안 좋게 작용하는 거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어, 매수 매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어, 위치가 참 음봉이라서 이쁜 건 아닌데 많이 흔들면서 세력이 매집을 이만큼 한 건지 아니면 시세를 준 건지, 근데 시세를 줬다면, 어, 이렇게, 어, 상승 마감으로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지지선을 지키지 않았을 가능성도 높은데, 어, 매집이었다면 역시나 한번 정말 강하게 갈 준비를 했다, 이런 것들도 분명히 눈에 띄니까 한번 이전에 저항들, 아까 제가 위에 라인 매물대 있다고 했죠. 이런 데들 어떻게 돌파해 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비비안입니다. 어, 비비안, 아, 이것도 하, 좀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니네요. 차트는 좋진 않아요. 이런 것들은 어, 좋진 않고, 하지만 저점은 일단 최근은 좋네요. 최근은 좋습니다. 최근은 저점 잡았고 매집봉들로 보이는 꼬리 단 것들 꽤 보이죠. 그리고 나서 일단 꼬리 달 때도 여기 백이십일 선을 뚫었지만 결국엔 다 아래로 밀렸고 도전할 때마다 밀리는 모습, 이런 것들 많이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한 요 정도에서 봤을 때, 어, 이날, 어, 작년 대략 한 사월, 사월 이후로는 백이십일 선 뚫었지만 그 위로 한번 또 올라간 적이 없었고, 근데 요번에 마지막 거래일에, 어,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면서 백이십일 선 올라가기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좋게 보이네요. 캔들 자체가 백이십일 선 위에 올라간다면 이제 백이십일 선은 강한 저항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고점 단기적으로 꼬리 그렸던 요 부분, 요 가격대 만 육천팔, 죄송합니다. 천육백팔십 원 정도 가격대 보이네요. 요, 저, 요 지점까지 혹시 올라가서 백이십일 선 위에 올라타면 이 위까지는 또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요 가격대 도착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다음 내려오고 있는 이백사십일 선 요렇게 맞았을 때도 다시 밀려, 밀려서 다시 만 육천, 죄송합니다. 천육백팔십 원 지지를 받고 가는지 아니면 그냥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요런 부분들 포인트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펄어비스입니다. 요것도 꽤나 제가 기억하기엔 유명했는데, 음, 일단 이백사십일 선, 어, 지지 나오면서 여기 좀 매물대 머물다가 결국에 이백사십일 선 지지 받았다가 마지막에 급락시키는 모습. 요 지지가 깨지면 그냥 급락 나온다는 거 분명히 알아주셔야 되고, 이 밑에 지금 이평선들이 없죠. 지금 역배열 이미 시작했다고 볼 수 있고, 역배 밑에 지지선 없으니까 이렇게 강하게 하락 만들어낸다는 거, 이런 것들, 어, 굉장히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이런 하락 한번 맞으면 거의 뭐 멘탈이 나가는 그런 수준의 하락이니까 주-, 조심하셔야 되고, 그 이후로 지금 뭐 이런 저항들 만들면서 이제 결국엔 못 뚫는 저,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아까 여기 역배열 상태 된 이후로 이 종목은 한 번도 이백사십일, 아, 죄송합니다. 백이십일 선 이상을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백이십일 선 위에 봉으로서 올라섰다는 거, 그리고 하락 조정과 기간 조정이 꽤나 길었고, 이 지금 지겨웠던, 아, 정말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박스권들 굉장히 지겹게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일에 요거를 뚫어내고 간다는 거, 이런 것들 분명히 세력이 이제는 상승 한번 시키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캔들이니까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고, 어, 그 다음 뚫어야 될 위치는 이백사십일 선 요 정도 위치인데, 어, 역시 시-, 전고점과 거의 일치해 보이는 위치에 이백사십일 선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도착하려면, 어, 지금 사만 육천 원인데 육만 원 많이 남았으니까 아마 이백사십일 선도 조금 더 내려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저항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아니면 그 앞에 이백, 좀 천천히 움직인다면 그 아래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 어, 지지 받았던 라인 오천삼백 원, 오천삼백 원에서 지금 올라가면서 조금 급하게 안 올라가면, 어, 그 그림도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분명히 이백사십일 선이 내려오면서 맞는 위치가 생길 거라는 거, 그런 부분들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엠게임입니다. 요것도 네, 보죠. 요것도 상승 많이 줬었죠. 요런 뭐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헤드 앤 숄더 그림 나오면 급락 나온다. 이런 것들 꽤 공식처럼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 다시 올라가니까 전고점 깨로 올라가겠지. 요런 아니란 생각을 하신다면 급락 맞을 수 있다는 거, 요런 부분 잘 팔지도 못합니다. 왜냐면 고점에 대한 그 예전에 좋았던 추억이 있으니까 요 추억을 항상 생각하면서 기다리다가 급락 맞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 이런 전체적인 큰 흐름에 대한 패턴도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어, 생각하시면 되, 좋을 것 같고, 엠게임 보유하고 계셨던 분이면, 상단부터 보유하고 계셨던 분이면 조금 마음이 아프겠죠. 마음이 아픈데, 음, 다시 일단 올라가는 좋은 그림 그리고 있네요. 제가 일단 크게 봐서 안 좋은 그림을 말씀드렸는데, 일봉상 지금, 어, 좀 제가 좋아하는 패턴, 어, 요즘 엠보, 메타버스 심상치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정배열을 지금 다 만들었고 이백사십일 선 뚫어낸 이쁜 그림, 그리고 전고점 라인 아직 뚫리진 않았지만 여기를 깨고 올라갔을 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좋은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다. 이런 것들 분명히 이런 이전에 고가 라인 때는 부담이겠지만 어쨌든 단기적 패턴으로 봤을 때 정배열과 이백사십일 선 돌파 이런 것들, 어, 메타버스에서 특히 이종, 이런 그림 많이 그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 메타버스 다음 테마 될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